세상에 존재하지 않던 콘텐츠를 제작해주는 AI 서비스를 생성형 인공지능이라고 부르며 ChatGPT란 인공지능 서비스가 대표적인 생성형 인공지능 서비스입니다. 생성형 AI 서비스는 ChatGPT 이외에도 매우 다양한데 그림 그리는 화가 AI는 미드저니라는 서비스가 유명합니다. 인공지능은 빠르게 성장하는 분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데이터 수집, 분석, 전략 수립 등 모든 영역에 인공지능 기술이 폭넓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미 현재 다양한 사업 분야에서 AI를 인간 지능을 증폭하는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AI가 사업 전반에 적용될 수 있는 영역들을 이해하고 인공지능 기반 비즈니스 적용 방향성을 배우지 않으면 산업 경제에서 즉시 뒤처지게 될 것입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데이터를 어떻게 얼마나 잘 활용하는가에 따라 비즈니스 성공 가능성은 비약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시중의 많은 인공지능 강좌가 개발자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러나 본 강좌는 인공지능에 대한 호기심이 있는 사람, 비즈니스에 접목시키고 싶은 사람 모두에게 적합하도록 구성했습니다. 가장 유명한 초거대 언어 모델 기반의 ChatGPT와 미드저니 등의 생성형 AI 서비스에 중점을 두고 인공지능 역사와 작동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제공하는 실습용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사례들을 포함해서 인공지능에 대한 포괄적인 이해를 얻을 수 있는 매우 유니크한 강좌입니다. AI에 대한 지식을 향상시키고 싶거나 트렌드를 앞서고 싶거나 ChatGPT의 실무 활용법을 배우고 싶거나 생성형 AI로 화가로 등단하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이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수강하시기 바랍니다. 이 과정이 인공지능과 함께하는 당신의 새로운 일상을 만들어주게 될 것입니다. 본 과정은 생성형 인공지능을 A부터 Z까지 다룹니다. 이 과정을 통해 인공지능 활용법을 배워서 여러분의 현실 문제를 성공적으로 정복하시기 바랍니다.